먹어보자. 여기 자꾸 먹어야지. 여기 자꾸. 어이? 어이? <laughs> 어때? 오, 이게 무슨 맛이지? 우와. 오, 오요. <laughs> 엄마가 그 급해서. 어휴, 야, 옷에 다 묻었다, 이거. 어, 먹는다. 준우 먹어? 사과 맛있어?
응.
맛있어. 하고 잘 먹네. <laughs> 맛있어? <gasps> 이야, 엄청 잘 먹는, 너 엄청 잘 이렇게 막 엄청 잘 빨아먹네. 맛있어? 준우 사과 맛있어? <gasps> 어이구. 기다려봐. 준우 손수건. 이야. 사과 퓨레 처음, 사과 퓨레가 아니라 사과 간식? 처음 먹는다 어때? 어이쿠. 우와. <laughs> 어떻게 먹는지 알아? 어떻게 먹는지 방법 알았어, 이제? 오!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준우야. <laughs> 맛있어? 아이고, 잘, 아이고, 잘 먹는다. 맛있어? 다 먹었어? 응? 맛있어. 오. <laughs> 야무지게 먹는구만.
맛있어? 옷 갈아입어야겠네. 다 먹고. 음. 인상 쓰고. 준우야, 입맛에 맞아? 응? 입맛에 맞. <laughs> 우와, 엄청 잘 먹는다. 응? 이제 안 나와? 이거 머리카락. 어구. 응? 다 먹었어? 이제 안 나와? 음, 이제 안 나와? 맛이 안 나, 이제? 사과즙 다 빼먹었어? <laughs> 다 먹은 거야? 어, 야, 즙이 안 나온다, 이제. 진짜 안 나오네. 알았어, 끝.